여러분 좆됐어요. <laughs> 보세요. 합체기, 합체기 애들 찌라시겠지라고 저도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지금 시청자분이 스샷을 찍어서 보여드렸는데 아니 이게 왜 있냐 여기에? 이게 왜 있어? 아니 이게 왜 있냐고. 아니 이게 왜 있냐고 진짜. 아니 야, 아니 안 나오는 캐를 랜 또 뭐냐? 어이씨, 어, 아, 이상 뭐야 이거 버전 꼬이? 아니 그런 이, 이상 아 이상 아 이거 야 씨, 뭐지? 꼬인 건가? 아니 근데 수라도 왜 있어? 쟤는 또 뭐? 얘는 또 뭐야? 버그겠지? 아 이거 오픈부터 있었다고 이거는. 버, 버그겠지? 제발 버그라 해줘. 버그라 해줘 제발. 아니 근데 아 글렌 여기 아 이거 어 아, 단정 짓기는 못하긴 한데 이거 버그겠죠? 버그여야 돼 그냥. 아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원래 있었던 거면 상관없는데 생긴 거잖아. 야, 원래 이 어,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정리하자면은 원래 처음부터 도감 얘기 뭐 어쩌고저쩌고 했을 거면은 그때 이게 생기 그때부터 이게 있었던 거 했어야 됐어. 근데 이게 갑자기 생겼는데 미리 업데이트 파일 넣어둔 게 괜찮은데, 그러니까 미리 넣어둔 거면은 이제 빠른 시일에 나올 수가 있다는 거잖아. 내가 내가 버그일 가능성 높, 높을 것 같고, 어 일단은 여지를 준다는 거잖아. 이렇게 되면은 이게 현재 공지사항에도 안 떴거든요. 딱히 뭐가 딱히 공지사항에도 현재 뭐가 안 나왔습니다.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이게 버그인지 아닌지 안 나왔기 때문에 아, 만약에 아 진짜 합체기가 벌써 나오면 안 돼. 그 렌게라고 블레이드가 성능이 진짜 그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그 그걸 넘어 뛰어요. 그냥 지금 나오면은 대략 테이시아의 한 스무 배 정도 세고요. 레, 그 솔베이그의 한 이백 배 정도 좋습니다. <laughs> 렌겔 같은 경우에는. 그냥 아까 정리할게. 요약하자면은 확실한 거 아니야. 버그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가능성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최, 좀, 좀 조금 뒤에 나올 수 있다는 여지를 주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좆될 게임이 좆될 가능성이 있다. 에, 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진짜 이렇게 되면은.